안녕하세요. Aplus입니다. 다음 내용은 행렬식 내용입니다. 행렬식은 행렬의 연장선이겠죠. 음, 한번 볼게요. 자, 영어로는 determinant라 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들을 겁니다. 뭐 컴퓨터 공학이든 수학 쪽으로 공부하시든 뭐 전산전자 다 쓰이는 거니까 꼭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렬식. 자, 행렬식이라는 것은 퍼짐의 정도를 조금 직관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줄게요. 자, n 곱하기 n일 때 계산입니다. 즉 삼 곱하기 이나 백 곱하기 뭐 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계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행렬식은. 즉 앞에 행과 열이 모두 같아. 삼 곱하기 삼일 때만 계산할 수 있다는 거겠죠. 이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사, 뭐 이런 것들, n 곱하기 n 일 때 계산할 수 있다. 음. 이런 것들을 나중에 선형대수 하면 invertible, 즉 가역행렬이다, 뭐 이런 것들 배우는데 그건 나중에 자세히 하도록 하고. 자, 우리가 그러면 크게 행렬식 하면 살면서 계산할 게 두 가지 정도 있어요. 뭐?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손으로 계산하는 거. 사 곱하기 사도 가끔 나오긴 하는데 거의 안 나오고, 사 곱하기 사부터는 뭐 컴퓨터가 계산할 거고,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할 줄 알고 기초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는 이 곱하기 이와 삼 곱하기 삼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이부터 보자 이겁니다. 이 곱하기 이는 자, 일단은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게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A와 D를 곱합니다. 저번에 우리가 벡터의 외적할 때 제가 잠깐 언급하긴 했는데 언급해서 여기 내용이 익숙하다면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에이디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크로스 빼기 비씨, 이게 A, 이게 A라는 행렬이라 했을 때 determinant를 풀로 안 쓰고 determinant det 쓰고 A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이 행렬은 단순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쉽다. 넘어갈게요. 외우세요. 얘 하고 얘 빼주고. 자, 삼 곱하기 삼 행렬의 determinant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A라는 행렬에다 두고 determinant A의 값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봅니다. 즉 행렬식의 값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겠죠. 어, 저번에 얘기해줬다시피 벡터 외적에서 했으니까 익숙하면 넘어가면 됩니다. 자, 어, 보면 일단 계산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일단 뭘 기억했냐, 마이너스 일에 i 플러스 j를 기억해야 됩니다. i 플러스 j, i는 뭐라 했죠? 보통 행이라고 했고 j는 열이라 했습니다. 마이너스를 붙는 위치를 우리가 판단하겠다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i가 일 행, j가 일 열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의 이 승이죠. 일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 위치는 플러스라는 위치라는 겁니다. 첫 번째 이게 판단을 해야 돼. 그럼 얘는 뭘까요?
일 행 일, 아이제이가 일, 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겠지. 그럼 여긴 마이너스 자리고 여긴 플러스 자리고 이런 식으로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위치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위치는 이 다이아몬드 위치. 다이아몬드 위치가 마이너스다. 어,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곧 알려줄게요. 일단 요거 바-, 인지하면 좋겠어요. 자, 좀 지우고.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 행렬을 딱 봐요. determinant를 구하래. 그러면 일 행을 선택하든 이 행을 선택하든 삼 행을 선택하든 상관이 없어요. 일 열을 선택하든 이 열을 선택하든 삼 열을 선택하든 상관이 없다. 그럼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요. 그러면 우리는 일 행을 골라볼까요? 일 행을 골라보면 이제 일 적어줘요. 일 적어주고 곱하기 일을 제외한 나머지, 나머지 영, 마이너스 일, 일, 삼을 적어줘요. 어, 왜 이렇게 나오죠? 자, 한, 뭐 중간에 하나 더 얘기해주면 determinant A 행렬, 행렬을 보통 이렇게 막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같은 행렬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determinant 계산은 이렇게 빳빳한 짝대기 모양으로 양쪽에 표시를 합니다. determinant 계산할 때 주의할 점. 어, 그 다시 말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determinant 계산의 그 행렬의 계산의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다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플러스 자리라 했죠? 다이아몬드 위치가 마이너스 자리고 이거 인지한 상태로 플러스니까 앞에다 플러스 적어줘요. 플러스니까 의미 없, 플러스니까 의미 없으니까 그냥 플-, 그 지울게요. 그 다음에 영입니다. 마찬가지로 더하기 영 곱하기 영을 제외한 나머지 쫙 했을 때 여기랑 여기랑 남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삼 이렇게 적어줍니다. 근데 아까 여기 뭐, 뭐라 했죠? 요걸 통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자리라는 거 확인했죠? 그럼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면 얘 결국은 전체가 마이너스가 돼요. 근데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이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즉 영은 계산할 필요 없다. 그럼 이는 이는 더하기 이 적어주고 이를 제외한 나머지 여기, 여기겠죠? 빳빳하게 이, 공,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 플러스 자리죠. 그러니까 앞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이것은 이제 삼 곱하기 삼 determinant 값을 구하고 있었는데 이 곱하기 이가 세 개로 쪼개졌네. 이 곱하기 이 행렬을 어떻게 계산하다 했죠? 여기와 여기를 계산해준다 했죠. 자, 그러면 영 곱하기 삼 빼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영이니까 없어지고, 다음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빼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
이걸 계산해 준 게 determinant 값입니다. 자, 얘 영이죠? 얘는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이고 얘는 이 빼기 영, 영이고 플러스 사. 따라서 determinant 값은 뭐다? 오다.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겁니다. Determinant 값 계산해 주는 방법. 자, 그러면 아까 근데 일 행, 이 행, 삼 행 뭐 이거 중에 선택하라 하지 않았어요? 라고 하면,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 영이 많을수록 계산이 쉬워지겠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영이 많을수록 계산이 쉬워. 그럼 아까는 여기 잡고 갔는데 이번 여기 잡고 가볼게요. 영이 하나, 두 개 있으니까. 영이 많으니까. 그러면 여기 잡고 갔을 때 영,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삼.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똑같은 determinant 값이 다 같습니다. 일 행을 잡든 이 행을 잡든 삼 행을 잡든 일, 이, 삼 열을 잡든 다 값이 똑같습니다. 다음 여기 잡고 갈게요. 그 다음에 더 여기 플러스 자리죠. 다이아몬드 자리가 아니니까 영. 외우기 쉽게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겁니다. 했을 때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를 보면 요거 네 개죠. 일, 이, 마이너스 이, 삼. 됐나요? 자, 그 다음 여기 잡고 가는 과정에서 얘네 여기 마이너스 자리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 얘 제외하면 일, 이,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겁니다. 이 곱하기 이 행렬 계산으로 세 개를 쪼개졌죠? 그럼 얘 영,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 없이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일 빼기 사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오다. 어? 값이 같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인지해야 될 것은 영이 많을수록 계산이 쉬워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이 차원 행렬식은 평행사변형을 의미하고 삼 차원 행렬식은 부피를 의미합니다. 어, 뭐죠? 저번에 제가 한번 언급했죠. 저번 시간 행렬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자, 에이씨라는 벡터와 비디라는 벡터를 합쳐놓은 게 이 곱하기 이 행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행렬을 이렇게 계속 합쳐놓은 거죠. 그러면 A, C, B, D라는 거 있죠? A, C가 여기라고 해보고 B, D를 뭐 여기라고 해봅시다. A, C, B, D. 근데 determinant는 뭐라고, 직관적으로 뭐라 했죠? 퍼짐의 정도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퍼짐의 정도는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의미합니다. 이해돼요? 이 넓이 안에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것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선형대수 가서 하시고, 그러면 determinant A, 얘를 A라는 행렬이라 했을 때, A를 계산했을 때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평행사변 넓이. 자, 그럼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삼 봅시다. 삼 곱하기 삼 보면 이 삼 곱하기 삼도 마찬가지. 이 벡터, 이 벡터, 이 벡터 합쳐놓은 거겠죠? 그러면 세 개의 어떠한 형태가 나올 거예요. 직접 그려보셔도 되고, 이거에 대해서 determinant를 구하면 어떤 게 나온다? 부피가 나오겠죠. 뭐 그런 느낌. 그래서 determinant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디, 행렬식 성질이고요. Determinant A, B 곱해져 있으면 A와 B로 쪼갤 수 있어요. 그럼 determinant A의 백승은 당연히 determinant A를 백 번 곱한 거겠죠. 그러니까 determinant A 하나 구해서 백승을 하면 상관 같은 거다. Transpose랑 당연히 같겠죠. 어떠한 행과 열을 골라도 상관없으니까 얘까지. 자, 넘어가서 실전 문제 볼게요. 저번 시간에 문제랑 똑같습니다. 에이엑스는 B의 형태를 나타내고 했으니까 복습 겸 삼, 이, 일, 마이너스 이 앞에 있는 개수 떼주고 엑스, 와이는 마이너스 일, 오 이거 구한 방법 좀 인지하시고, 그래서 A의 행렬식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A의 행렬식, 얘 A죠. A 행렬식. 그럼 determinant A 이 곱하기 이 행렬이네. 그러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빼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답은 뭐다? 마이너스 육 빼기 이 마이너스 팔이 determinant A다. 여기까지 쉽죠? 이어서 가는 겁니다. 에이엑스는 B의 형태로 나타내고 A의 행렬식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이, 일, 이, 삼, 이, 이, 일, 이, 삼 X, Y, Z는 삼, 삼, 칠 됐어요? 이 A라는 행렬이라고 하고 determinant를 구해줄게요. 영이 없으니까 어떤 걸 골라도 상관이 없겠다. 그러면 뭐 일 행을 고를게요. 일 행을 곱하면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는 거 인지한 상태로 이 곱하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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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clears throat> 좀 계산에 익숙해집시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이, 일, 삼 예, 예 하니까. 그죠? 자, 그 다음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이, 일, 이를 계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해 주면 육 빼기 사는 이, 사. 여기 값이 사라는 거겠죠? 여기는 구 빼기 이니까 칠, 마이너스 칠이겠죠? 여기는 육 빼기 이, 사, 팔. 전체 팔 나오겠죠? 사 빼기 칠 더하기 팔 하면 오가 나오네. Determinant of A는 오의 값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교재에 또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같을 때의 행렬식은 답은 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자, 상식적으로 좀 생각해 볼게요.
자, 뭐 예, 지, 여기서 여기서 이, 일, 이, 삼, 이, 이, 일, 이, 삼이라는 행, 뽑아냈죠. A라는 행렬을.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와 여기가 같다 해봐요. 이, 일, 이. 그죠? 그러면 determinant 값이 여기는 영이 되는 이유가 같은 식이 두 개 있다는 소리잖아요. 사실, 사실 조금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좀 다른 내용이긴 하지만 조금 뭐 직관적으로 알려드리면, 그러면 같은 식이 두 개 있다는 것은 하나의 식은 의미가 없죠. 근데 퍼짐의 정도는 이제 이건데 같은 게 이거 두 개 있다라는 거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영이 되는 겁니다. 뭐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면적을 구하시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삼, 뭐 삼 콤마 일과 이 콤마 사에 의해서 생성되는, 그러니까 삼, 일, 이, 사에 대해서 A라는 행렬을 했을 때 determinant 값을 구해주면 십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평행사변형 면적까지. 뭐 여러분들 지금까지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건 에이엑스는 B의 형태로 나타내고 각각에 대해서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행렬식을 나타내줘야 돼요. 자, 하나 더 부가적으로 설명해주면, 자, 삼 곱하기 삼을 행렬식을 했을 때 이 곱하기 이가 됐죠. 만약에 사 곱하기 사 행렬을 계산하는 거, 예전에 제가 오 곱하기 오가 시험에 나왔어요. 그래서 계산이 엄청 더러웠는데 사 곱하기 사 같은 거는 삼 곱하기 삼이 여러 번 쪼개지겠죠. 그럼 삼 곱하기 삼이 다시 이 곱하기 이로 쪼개지겠죠. 이런 식으로, 뭐 영이 좀 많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쪼개질 수 있다. 삼 곱하기 삼이 이 곱하기 이로 여러 개 나눠진 것처럼 사 곱하기 사면 삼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이로 나눠질 수 있다. 한번 직접 궁금하시면 어, 찾아보시고 해보세요. 뭐 다음에는 역행렬과 크레머 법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